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어제도 시장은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나스닥이 마이너스 0.7% 정도 하락하면서 마무리를 했는데 사실 장 초반에만 하더라도 훨씬 더 안 좋았어요. 그거를 어느 정도는 만회를 하면서 끝나는 모양새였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자들로서는 안도의 한숨을 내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뭐 뉴스에서는 실업 청구 건수가 예상보다 증가했기 때문에 시장이 안 좋게 반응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뭐 그거는 다 이제 끼워 맞추기고요. 그냥 조정 형국이 조금 더 지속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개인에게 1,400불에 직접 지불액이 지급되는 부양책은 3월 초에서 중순 정도에는 마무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시장이 급격하게 무너지는 상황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의 신규 확진자 추세도 급격하게 감소 중이죠. 여기다 백신의 보급률도 착실하게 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약간의 조정은 당연히 거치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큰 걱정은 할 필요가 없는 상황으로 생각이 됩니다. 몇몇 특징주들을 보자면은 우선 애플 같은 경우에 특별한 이슈는 없었지만 현재 채권 수익률 상승에 의한 대형 기술주의 약세가 지속되면서 또 한 번 조정이 있었는데요. 어제 의미 있는 지지선 부근에서 망치형 모양의 차트가 나오면서 단기적으로는 바닥, 그러니까 저점을 찾았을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후 반등을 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확률적으로는 일시적으로 바닥을 찍고 상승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마존 같은 경우 이제는 삼각형이라기보다는 거의 좁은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긍정적인 것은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주가가 점차적으로 상방을 향해서 압력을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주가 흐름에 굉장히 긍정적인 면이고, 어제 시티가 아마존의 목표 주가를 3,600달러에서 3,750달러로 상향했죠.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인스타그램을 통해 정보를 공유를 드렸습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에서는 짧은 주식 관련 속보를 계속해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혹시 아직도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가셔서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그제 이항에 이어서 이번에는 또 하나의 드론 기대주 중에 하나인 AG 이글이 또 공매도 리포트가 나오면서 급락을 했습니다. 뭐 요지는 아마존과의 계약이 실제보다 훨씬 부풀러져 있다는 얘긴데요. 아마존 측에서도 그 계약에 대해서 일부 부인을 했다고 하는데, 뭐 저는 이 기업에 대해서 researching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리포트가 뭐 사실인지 어떤지 그런 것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어제 그 영향을 받아서 36%나 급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항은 어제 dead cat bounce가 나오면서 크게 반등을 했었는데 오늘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이 이후에 어떻게 될지는 알 수가 없지만 만약 이대로 주가가 계속을 하락한다면 그러면 dead cat bounce로 그냥 끝나는 거죠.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이 없는데 단순히 일시적인 시세 차익만을 노리고 진입을 하는 거를 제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이렇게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상황 때문인지 전반적으로 중국 주식이나 그동안 급격히 올라왔던 중소형 주식들, 특히 친환경 쪽에서 그런 기업들이 굉장히 많았죠. 이렇게 최근 급격하게 주가가 상승했던 중소형 주식들의 분위기가 지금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항이나 AG이글 등의 급락이 그런 주식들에 대한 일종의 경각심을 불러일으켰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이런 최근 급등했던 중소형 급등주들에 대한 분위기가 지금 굉장히 안 좋으니까 투자를 하시는데 지금 이런 분위기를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비트코인은 어제 또다시 신고가를 경신을 했고요. 오늘도 지금 최고가 근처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뭐 향후 가격은 전혀 짐작은 못하겠는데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공유 드렸듯이 저는 비트코인을 돈 생길 때마다 지금 돈생강사로 추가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더 추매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9천억 달러를 돌파했어요. 이제 1조 달러까지 10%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9천억 달러면은 이미 테슬라보다도 더 비싼 거죠. 참고로 금의 시총이 7조 3천억 달러 정도 되기 때문에 금의 시총에 비하면 아직은 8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향후 이 금과 비트코인의 가격 관계가 어떻게 될지도 굉장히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애정 코인이죠. 도지코인이 현재 급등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말이 급등이지 그동안 워낙 하락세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 반발 매수가 나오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고, 저는 도지코인을 가지고 있지만 기념주화 수준으로밖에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도 일론 머스크를 응원하는 팬심에서 사시려는 분들도 기념 수준으로만 사시라고 여러 번 말씀드리고 있고요. 절대로 진지하게 도지코인을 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테슬라는 오늘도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받아서 1% 조금 넘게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780의 지지선은 버텨준 모습이고요. 보시다시피 최저가와 최고가의 가격 차이가 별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짧은 구간에서만 움직였다고 볼 수 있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원래는 이제 위로 조금 올라갔어야 될 타이밍인데 그 반등 타이밍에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에 발목 잡혀서 올라가지 못한 것 같은 느낌을 강하게 받았고요. 어쨌든 780의 지지선을 버텨줬다는 게 단기적인 시점에서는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저는 어제 새로운 계좌에서 테슬라를 한 주를 더 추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403주가 됐고요. 앞으로도 당연히 돈 생길 때마다 추매를 하겠죠. 하지만 앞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채권 수익률 상승에 따라서 대형 기술주보다는 비트코인 등의 대체 자산이 조금 더 전망이 긍정적일 것이라고 생각이 돼서 돈생경사를 하지만 테슬라보다는 비트코인에 조금 더 힘을 실어서 돈생경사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테슬라 모델 3와 Y의 가격이 인하가 됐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이제 기본 모델 중심으로 인하가 된 건데, 일본에서는 꽤 그동안 가격 인하가 별로 없었던 만큼 거의 20%가량 가격 인하가 됐어요. 일본은 자동차 시장이 굉장히 강국인데요. 정작 테슬라는 일본에서 1년에 2,000대도 팔지 못하면서 엄청나게 성적이 안 좋았는데, 워낙 자국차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니까 이제 일본과 가까운 기가 상하이에서 값싼 모델 3를 대량 생산할 수 있게 되면서 이제 일본 쪽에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려는 거죠. 만약 일본 시장에서 의미 있는 판매량 증가가 있게 될 경우에는 일본이 엄청난 자동차 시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향후 테슬라의 판매량에 대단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어쨌든 지금 차량 가격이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혹자는 이제 테슬라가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가격을 낮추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요. 테슬라는 지금도 만족하고 있지 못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목표는 전기차가 내연기관차보다 싸지는 거죠. 여전히 지금의 가격도 비싸다고 생각할 거라 추측을 합니다. 아마 훨씬 더 많은 가격 인하가 앞으로 있을 거고요. 이제 내연기관차의 가격에 점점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가격이 내연기관차보다도 싸지는 순간이 올 거예요. 저는 그 순간을 tipping point라고 봅니다. 99도의 물이 100도가 되는 순간이라고 봐요. 그 tipping point를 향해 지금 95도, 96도, 97도 물의 온도를 점점 높여가고 있는 거를 다 같이 보고 있는 겁니다. 네, 어쨌든 저는 지금 시장이 약간의 조정 상태를 거치곤 있지만 크게 펀더멘탈적인 문제는 전혀 없다고 보고, 오히려 이렇게 시장의 하락에 의해 내가 좋아하는 주식들의 주가가 싸지는 순간은 엄청난 추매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조금도 걱정하실 필요 없이 오히려 안심하고 월급 들어오신 분들은 돈생경사, 오질 내줍 둘 중에 취향에 따라 원하는 걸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피터 린치의 명언을 한번 보면서 마무리를 할 텐데요. 당신은 반드시 경기 침체와 시장의 하락을 겪을 것이다. 만약 당신이 이거를 받아들일 수 없다면 당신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것이다. 당신은 시장에서 잘 해낼 수 없을 것이다. 네, 시장의 하락은 주식시장에 머무는 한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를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지 못하시면 안 돼요. 돈 있으면 줍줍의 찬스로 삼고 돈이 없으면 그냥 주무시는 게 최고입니다.
괜히 주식창 들여다보면서 마음 졸이지 마시고 돈 없으면 그냥 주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걱정할 일은 하나도 없으니까 기분 좋게 오늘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